결국 충범이는 아예 안 됐던 거구나 이런 그 글이 좀 기억에 남아요. 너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살은 조금 더 빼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그렇게 <laughs> 말해주고, 아, 네. 아, 왜 이렇게 근데 너, 너무 재미없게 얘기가 <laughs> 나오지? 아, 너무. 안녕하세요. 이번에 왓챠 오리지널 드라마 미나씨또 프사 바뀌었네요로 찾아뵙게 된 배우 김태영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촬영이 시월 말에 끝나서 지금까지 그렇게 오래된 기간은 아닌데 그동안 제가 그냥 생활하던 대로 운동하고 오디션이 있으면 오디션 보고 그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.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칸에서 먼저 제안을 받았었는데 그때 제가 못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다가 그러고 일 년 후에 다시 연락 주셔서 대본을 일 부, 이 부 정도 쓰시고 저한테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. 작년에 대본 받아봤을 때는 재밌어서 그 뒤에 에피소드들이 써지면 보고 싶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려서 이 프로젝트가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사실 좋좋소라는 작품 끝나고 이제 그 이후에 제 활동이 이제 어떻게 될지 저도 그런 미래에 대해서 불투명하다 보니까 계속 이 캐릭터를 고집해서 촬영을 하는 게 과연 맞는 길일까 그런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. 네, 당연히 부담감이 있었는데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했습니다.
자신감의 원천은 <laughs> 뭐 있을까요?
<laughs> 어, 글쎄요. 일단은 저도 작품이 없는 기간 동안에는 항상 준비를 해오고 있었으니까 어떤 작품 제안을 받았을 때 연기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준비가 안 되어 있다고는 생각을 안 해요. 네, 그래서 당연히 이런 좋은 제안이 왔을 때 연기할 수 있다는 그 기회가 저한테 온 것만으로도 전 당연히 너무 좋았었어요. 네. 아, 아, 당연히 <laughs> 사실 제가 이제 작품 나오고 모니터링 하면서 제 연기를 봤을 때는 사실 만족스러운 것보다는 아쉬운 부분들이 가장 많이 보이고 누구보다도 이제 다른 분들에 비해서 제 자신이 그건 너무 잘 아는 거라서 공부하는 그런 마음으로 작품을 봤던 것 같아요. 그 성훈 선배님이나 이 과장님은 사실 평소에도 가끔씩 연락을 주고받기 때문에 촬영장에서 만났을 때 당연히 너무 감사했고 반가웠고 그리고 따로도 연락드리고 뵙기로 했어요.
생각하고 계시죠?
어, 네네네.
드라마는 스핀오프가 막 좀 질투하고 그런 그런 건 없었나요?
아, <laughs> 아니요. 얼마 전에 이제 다 그 연락 주셨는데 너무 축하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진심으로 응원해 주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.
음, 음,
저한테 다 정말 솔직하게 말하는 친한 친구들도 이 작품 정말 재밌다고 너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어, 살은 조금 더 빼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그렇게 <laughs> 말해주고 아무래도 주연으로 참여한 작품이다 보니까 학교 다닐 때 연기 가르쳐 주셨던 교수님들도 응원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어요.
음,
기억나는 반응. 어, 이제 왓챠에서 나온 작품이다 보니까 그 왓챠피디아라는 어플에 있는 리뷰들을 매일매일 보고 있어요. 그, 그게 좀 기- 어, 웃겼던 것 같아요. 이제 이게 아무래도 전 연애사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 건데 좋좋소라는 작품에서 이제 정이사님이랑 그 <laughs> 조충범이랑 그 이제 이미나를 두고 경쟁하는 약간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왓챠피디아에 있는 어떤 코멘트 중에 결국 충범이는 아예 안 됐던 거구나 이런 그 글이 좀 기억에 남아요. 어... 아, 그냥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사실 수혁 캐릭터가 좀 너무 그거는 사실 인간적으로 할 수 없는 말들을 상대방한테 하는 거라서 그런 부분은 좀 아, 너무 아니지 않나? 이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
대기업 제, 제 말로 그래도 그 중에서 좀 제일 나은 사람이 있어요.
네.
나은 남자. 연우 말고.
아, 연우 말고요? 연우 말고? 음, 글쎄요.
다 별로였죠. 다 비슷비슷하게.
그런 것 같은데요. 네. <laughs> 카카오톡이요?
네, 그렇죠.
그 기본 프사로 해놓은 지 좀 오래됐어요.
어, 좀 이유가 있을까요? 카카오톡 기본 키는
네, 근데 저도 그 이십 대 한 초중반까지는 좀 뭔가 막 자주 바꿨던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제 그 <laughs> 감정 상태에 따라서.
음,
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그거를 좀 방치해두는 것 같아요. 뭔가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서 이걸 굳이 이제 그렇게 관심 갖지 않을 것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느끼고 난 후에는 굳이 프사를 바꾸지 않고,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 어, 한 오십 퍼센트?
어떤 점이 공감했나요?
저도 이제 이십 대 초반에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어떤 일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연기를 하기로 마음 먹고 난 후로는 뭔가 제 삶이 그냥 <laughs> 그렇게 좀 이렇게 한 가지만 딱 바라보고 이렇게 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연애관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이미나라는 인물이랑 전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오십 퍼센트 정도 반은 맞고 반은 좀 다르다. 제가 연기를 이제 스물두 살부터 시작했는데 그냥 저의 이십 대는 사실 그냥 연기에 대한 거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학교 다니는 거에 좀 되게 집중했었고 한우물만 파는 이십 대였다 그런 느낌이었어요. 네. 어... 도피처요?
어, 막연한 소망?
아...
이런 게 있으신가요?
도피처? 도피처가 없었던 것 같아요.
그냥 오로지 연기만 하는.
아, 네. 아, 왜 이렇게 근데 너, 너무 재미없게 얘기가 <laughs> 나오지? 아, 너무 <laughs> 약간 그런, 약간 그런 느낌인데 도피처, 도피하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좀 부딪히려고 하는 이십 대였던 것 같아요.
음, 음.
제 연기 시작하고 나서 언젠가는 사실 제 이름을 조금이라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시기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왔었던 것 같고 그게 이제 좋좋소라는 작품이 될 줄은 전혀 저도 찍으면서 전혀 예상하지 못했었는데 좋좋소라는 작품에 참여하게 기회를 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 작품을 통해서 또 더 많은 기회가 생기길 바랍니다. 저라는 사람이 많이 안 보이는 캐릭터를 하고 싶어요. <laughs> 너무 저로서 연기하지 않고 좀 남들이 봤을 때는 저라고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다른 인물을 좀 연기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.
아, 미나 씨가 안 보이게.
아, 그, 아, 그런 것도 있고, 네, 이전의 캐릭터를 잊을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잘 해야 되는 부분인데, 어, 어쨌든 네, 스핀오프작이니까.
음,
글쎄요, 정의사님 얘기가 좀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.
어,
<laughs> 아, 너무 연기를 아예 배워본 적도 없으신 분인데 너무 잘하셨었고 <laughs> 그리고 실제로 만나면 사실 그 캐릭터랑 전혀 다른 인물이시거든요. 그래서 어, 스핀오프작을 만들었을 때 어떤 연기를 펼쳐주실지가 좀 어, 갑자기 궁금해지는 그런 인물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당장에 드는 생각으로는 이 배우의 연기가 궁금해진다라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 생각이 근데 계속 바뀔 것 같아요, 이건. 네. 어, 뭐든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 뭐든. <laughs> 네. 네, 주어지는 게 있다면 뭐든 좋을 것 같아요. 네. 올해요? 올해 저도 참 궁금하긴 한데 올해가 어떻게 흘러갈지. 왜냐면 그 연초에 이 작품이 릴리즈가 됐기 때문에 이 작품을 보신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가 너무 궁금하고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발생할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날 수도 있겠죠? 그냥 저는 열심히 살아가는 것뿐일 것 같아요. 네. 사실 이제 좋좋소랑 이 미나씨 작품 사이에 공백 기간이 좀 길었어서 뭔가 엄청 쭉 끌고 온 느낌은 사실 아니긴 한데 어쨌든 그 많은 사랑을 주시는 캐릭터이다 보니까 감사하고 이 캐릭터를 통해서 제 이름을 조금이라도 알릴 수 있게 됐다는 것 때문에 어쩌면 뭔가 <laughs> 좀 운명적인 느낌인 건가? 막 그런 느낌도 들어요. 네. 미나요? <laughs> 미나에게 어, 나랑 참 다른 것 같으면서도 닮은 부분이 많은 미나야. <laughs> 앞으로도 원하는 일 잘 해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정말 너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. 지금까지 인터뷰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아직 못 보셨다면 미나씨또프사바뀌었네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김태영 배우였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